흐름이 그래도 괜찮은 편이에요.
네, 이 최근 이 시즌 흐름이 제일 좋은 두 팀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경주한수원, 오른쪽에 양주시민축구단이 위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중앙에서 영, 영향력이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 최근에 삼 사 삼으로 바꾸면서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이 장면.
자, 박스 안쪽인데요. 가슴으로 떨궈놨습니다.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슈팅!
네.
자, 서동현 선수가 슈팅까지 가져갔는데요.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자, 가운데로 그대로.
아, 네.
자, 공간이 나왔습니다. 공다위가 갑니다. 오른쪽 측면 손경환이 올라와 있습니다. 손경환, 손경환 크로스.
자, 좋습니다.
자, 뒤쪽 갑니다. 슛!
자, 세컨!
아하! 그리고 다시 한번 아하!
네.
뒤쪽 갑니다. 붙여주는데요. 자, 다시 한번 붙여줍니다.
어, 네, 흘렀는데요.
박스 안쪽! 자, 들어! 선취 득점 뽑아냅니다. 경주한수원.
자, 역시 서동현 선수가 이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전에 크로스까지 굉장히 좋았는데, 아, 네, 지금은 근데 지금 이 부심의 판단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어, 경기가 잠시 중단이 된 상태고, 자, 부심에게 지금 주심이 달려갔거든요. 자, 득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자, 네.
자, 서동현 선수는 이렇게 되면 리그 십오 호 득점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 정민우 선수와 지금 득점이 동률은 됐지만 이 경기 수에 따라서 지금 이 밀려, 밀려날 수가 있기 때문에 서동현 선수는 일단 한 골 더 넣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동현 선수가 경기 초반부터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어, 경주한수원이 이 리드를 가져간 채로 전반전을 이어가겠습니다. 과연 그 좋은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을지. 김민준이면 왼발, 손경환이면 오른발입니다. 자, 갑니다. 김민준 낮게 깔아찹니다.
네.
자, 이번에는 낮게 한번 시도를 해봤던 김민준 선수입니다.
자, 빠르게 갑니다.
손경환. 자, 원거리에서 자, 골키퍼가 나온 것을 보고 직접 가져가봤던 손경환 선수입니다.
어, 네. 이 크로스인지 슈팅인지에 대한 어떤 의도성은 이 손경환 선수 본인만이 알겠지만 지금 굉장히 위협적인 슈팅이 또 한 차례 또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따라고 또 보여질 수가 있겠는데요. 이 반면에 이 공격하는 과정에서의 아쉬움이 많았던 전반전이기 때문에 이 교체 카드에 대한 활용도 충분히 얘기할 필요가 있겠고 또 후반전에는 색다른 전술을 들고 나올 필요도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 정규 시간은 모두 다 끝이 났고요. 추가 시, 시간 없이 양팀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K 쓰리 League 삼십 라운드 경주한수원과 양주시민의 경기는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양팀 모두 굉장히 중요한 경기인 만큼 이 전반 초반에 치열한 흐름이 있었는데요. 이 전반에 이른, 이른 시간에 득점한 이후에는 조금 양팀 선수들의 집중력이 흩어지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laughs> 자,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양주시민축구단, 오른쪽에 경주한수원이 위치를 했습니다. 자, 이 공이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경합이 되나요?
어, 네, 살았습니다.
살려냈습니다. 잡아놓고 빠르게 붙여줍니다.
네.
자, 몸을 날려서 수비를 성공했던 김석진 선수입니다. 김재민 가운데로 다시 한번 내줍니다.
아, 터치 좋아요.
자, 슈팅! 아하, 넘어지면서 어, 정확한 슈팅을 가져가지 못합니다.
네. 네, 지금은 이미 수비가 커버하는 과정에서 먼저 자리를 선점했기 때문에 지금 또 그대로 정당한 경쟁이라고 또 판단했습니다.
네, 가소련, 이재한 짧게 다시 한번 돌려줍니다. 김재민, 김재민 돌파합니다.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박스 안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아, 좋아요.
안쪽으로!
자, 뒤에!
뒤쪽!
네.
자, 하지만 공다위 쪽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좋은 이 조우진 선수의 하프, 하프 스페이스 침투가 있었고, 이 크로스까지 굉장히 좋았는데, 아, 이 공다위 선수의 위치 선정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서명식이 발을 뻗어내면서 막아냅니다.
어, 실수예요.
어, 아, 이 공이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버텨냈습니다. 서동현, 서동현 계속 갑니다.
자, 서동현.
서동현! 아하, 막아냈습니다.
자, 살았는데요.
다시 한번 박청효가 막아냅니다.
네. 지금 이 완벽한 실수로 인한 이 득점 찬스였는데, 지금은 이 박정현 골키퍼가 굉장히 각을 잘 좁히고 나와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은성 선수가 약간의 실수가 나오면서 어, 서동현 선수의 단독 질주가 나왔었는데요.
지금 최윤성 선수도 확실하게 저지를 하지 못했던 것이 아무래도 지금 본인이 경고 한 장을 안고 있기 때문에.
손경환과 김민준. 김민준은 피했습니다. 손경환 슛!
네.
아, 높게 떴습니다.
지금 박철현 골키퍼가 미리 송경환 선수가 찰 것 같은 위치로 옮겨 있었기 때문에 지금 조금 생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릉도 지금 천안을 상대로 해서 이 대 일 현재 끌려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박스 안쪽 떨어졌습니다. 붙어줍니다.
네.
권태환이 먼저 걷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반칙 선언이 됐습니다. 서동현에게 경고카드가 주어집니다.
자, 경주는 만약 경기가 이대로 끝난다면, 네.
네! 이천이십일 K 쓰리 League 삼십 라운드 경주한수원과 양주시민축구단의 최종 라운드, 경주한수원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챔피언십 진출 티켓을 얻어냈습니다.
자, 정